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합독하여 말, 말씀 읽어나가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일오후예배에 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의 제목은요, 주님과 동행하는 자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어 보려 합니다. 우리 동행이라고 하는 단어의 사전적 용어, 사전적 뜻을 보면은 같이 길을 가다, 같은 길을 걷다로 이야기되어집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자는 주님과 같은 길을 걷는 자, 혹은 주님과 같이 걸어나가는 자로 해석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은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어떠한 행실을 통하여 주님과 동행하여 하여 길을 걸어가는지 오늘 이 에베소서 말씀을 통하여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에베소서는요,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 에베소 교인들에게 서신하였었던 내용으로 서술되어집니다. 이 에베소서 앞절의 말씀은 우리가 믿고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사모하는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시고 우리에게 어떠한 존재로 다가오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요. 이 에베소서 뒷절, 뒷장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은 어떻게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인의 마음을 본받아 연합되어지고 하나 되어지고 삶을 살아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에베소서의 후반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 어떻게 삶을 살아내 가야 되는지 몇 가지를 통하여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낮아짐의 자세에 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 혹은 찬양을 통하여 마음을 통하여 많이 고백하는 문구가 있어요. 주님, 내가 낮아지길 원합니다. 주님, 내가 겸손의 자리로, 주님처럼 온유한 자리로 낮아지고 낮아져서 내가 낮아짐에 거하여 섬기길 원합니다. 라고 우리가 많은 신앙의 고백을 해요. 근데 이 진정한 낮아짐의 자세는 무엇일까? 물론 내가 겸손의 자리에 거하는 것, 내가 온유의 자리에 거하는 것, 주님께서 주신 성품의 자리에 거하는 것, 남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 물론 낮아짐의 자세가 맞습니다. 그러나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생각해보면 낮아짐의 자세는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자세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올바르게 믿어야 낮은 자세에 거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낮은 자세에 거하였지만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믿음과 주님을 바로 아는 자세에 거하지 못하게 되면 나의 겸손, 나의 온유, 나의 성품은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져 있어요. 주님을 바로 알게 되어진다면은 내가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품에 거하여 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증거해 나가는 삶을 살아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십구 절 말씀을 통하여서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로 알고 주님을 올바르게 섬기고 있다면은 우리는 저절로 이 말씀대로 삶을 살아내갈 수밖에 없어요. 주님을 바로 알지 않고 주님을 올바르게 섬기지 않는다면은 내 신앙대로 가다간 잘못된 길에 빠질 수 있는 위험 요소가 크지만, 주님을 올바르게 알고 있다고 하면은 우리의 입에서는 주님을 찬양하는 말, 성도들에게 사랑의 언어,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용서의 언어가 나오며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동행하여 그 자리에 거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진정한 주님과 동행하는 자의 모습이, 모습인 줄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우리가 진정 낮아지고 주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었다면은 삶의 예배자의 모습에 거하여 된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라는 공간 안에서는 누구나 선합니다. 누구나 사랑의 언어를 말하고 누구나 용서하고 배려합니다. 이 교회 안에서 조금 손해보더라도 웃어 넘길 수 있는 하나의 에피소드와 이벤트로 치부되어지지만, 우리가 이 교회 문 밖을 나가서 세상에서 삶을 살아갈 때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의 모습을 비춰 보였을 때 삶의 예배자의 모습이 안 보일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조금만 손해봐도 얼굴이 빨개지기 일상이고, 조금만 양보해야 되는 상황에 거하면 조금이라도 내 것을 더 차지하기 위해 우리가 욕심을 낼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러한 모습에 거하는 것을 절대적으로 원치 않으세요. 삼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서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조금이라도 악한 모습이 있다면은 주님께서는 악의와 함께 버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삶의 예배자라는 이 단어는요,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목적에 맞게 창조되어지고 계획되어지고 이 땅에 보내어졌어요. 그러나 우리 삶 가운데서 주님이 주신 목적과 계획과 다르게 누군가를 비방하고 분노하고 악의를 품고 악을 행하는 자리에 거하게 되어진다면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모습에 거하여, 즉 삶의 예배자의 명분을 다하지 못하는 것이 되어지게 돼요. 우리가 이 삶의 예배자라고 하는 단어는 이 성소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나 삶을 살아내 가실 때 주님과 동행하여서 나를 통해 주님이 드러나는 모습이 삶의 예배자의 모습이에요. 우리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스도는 교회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각 지체이기 때문에 살아 움직이는 개개인의 교회의 모습으로서 사명을 감당해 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 주님과 동행하는 자의 모습이고 낮아짐의 자세에 거하는 자이고 삶의 예배자로서 주님 앞에 예배 올려드리는 자의 모습이에요. 우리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낮아짐의 자리와 삶의 예배 자리에 거하셨다면은 하나됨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에베소서의 후반부 말씀을 전반적인 흐름을 통해서 살펴보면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연합됨과 나아가 이웃과의 하나됨, 이웃과의 연합됨, 이웃과의 사랑, 이웃과의 용서에 대해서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 말씀하고 계세요. 이십오 절 말씀을 통하여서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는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됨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말씀을 통하여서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함과 같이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 화면에는 준비되어 있지 않지만 사 장 일, 사 장 이 절 이 앞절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 모든 것이 내 개인의 신앙, 내 개인의 믿음, 내 개인의 하나님을 향한 열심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향하여 사랑하고 용서하고 감싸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나의 신앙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주님이 드러나는 신앙, 이웃과의 연합, 이웃과의 하나됨을 강조하여서 이것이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걸어가야 되는 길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세요. 주님은 이 땅에 우리를 위해 내려오셨습니다. 주님, 주님 본인 스스로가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 아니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영원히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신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우리도 이웃과 하나 되고 연합되는 자리에 거하여서 삶의 예배를 날마다 드려야 된다는 것이요. 우리 마, 우리 주님께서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듯이 의리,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변에 조금 이렇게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하는 마음의 깊은 곳에 그런 안 좋은 부분들이 조금 조금씩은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그 마음을 원치 않으세요. 그것은 주님과 동행하는 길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품어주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가난한 자의 친구가 되어주고 우는 자의 위로, 위로자가 되어주시는 것이 우리 주님이었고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진정 주님과 동행하기 원하는 마음이 있으시다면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악을 이겨야 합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악을 이길 때 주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패악의 자리에 거하지 않게 하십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하여서 도둑질하는 자는 더 이상 도둑질하지 말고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남을 구제하는 일에 앞장서서 구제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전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닮기 원하고 우리가 소망하고 우리가 걸어가고 싶어하는 길인 줄을 믿습니다. 악인에게는 마귀가 접근하지도 않아요. 악인에게는 스스로 알아서 죄를 지어서 마귀의 대왕 노릇을 하기 때문에 접근하지도 않습니다. 알아서 죄를 짓거든요. 그러나 이 주님과 동행하기로 결단하고 마음먹고 도전하여 삶 가운데 예배자의 모습에 거하는 우리들에게는 사탄이 귀신같이 알고 나와서 끊임없이 넘어뜨리려고 하거든요. 그럴 때 주님께서는 싸워 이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통하여서 틈을 주지 말라고 강건하게 말씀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여 그 승리의 길을 나아가자고 우리에게 날마다 삶 가운데서 이야기하고 계세요. 우리를 통하여서 이 소망이 없고 빛이 없고 하나님의 등불이 꺼졌다라고 말, 말하는 세상 가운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등불이 꺼지지 않았음을 나타냅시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군인으로 하나님의 사자로서 삶의 예배자의, 예배자의 자리에 거하여서 주님과 늘 동행하여 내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길 소망합니다. 결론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자는 주님을 바로 아는 낮아짐의 자세에 거하여야 하고 삶의 예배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으며 이웃을 향한 긍휼한 마음, 이웃을 향한 사랑의 마음, 이웃을 향한 용서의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내 나가는 자들입니다. 이러한 여정 가운데 우리 채우는교회 성도님들이 모두 동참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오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자, 하나님을 본받는 자, 주님이 우리에게 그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삶 가운데 주님을 나타내 동행자에 거하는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렇게 되길 소망하며 찬양 한 곡을 준비하였는데요. 바로 예수 닮기를이라는 찬양을 준비하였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를 우리가 정말 묵상하면서 내 삶 가운데 예수님을 닮아가는 마음, 예수님을 닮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담아 간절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길 소망합니다. 내 삶의 소망, 내가 바라는 한 분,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한없는 사랑, 풍성한 긍휼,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성품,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성품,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자비하시고 위로자 되신 주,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높기를 내가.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전심으로 고백하시겠습니다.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주님, 내가 주님만 닮기를 원합니다. 주님 마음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 주님이 드러나길 원합니다. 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넘쳐나길 원합니다. 서로 사랑하길 원하고 서로 용서하길 원하고 서로 보듬어 주길 원합니다. 주님을 본받는 자, 주님과 동행하는 자리에 거하여서 나를 통해 주님을 삶의 예배자로서 삶의 가운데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송축하는 주님의 사자로서 삶을 살아내가길 원하오니 주님 나에게 그러한 마음, 그러한 믿음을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등불이 꺼지지 않았음을 밝히 보여주시옵소서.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이 되어 주님의 전진기지로서 주님 써 주시옵소서. 나를 통하여 용서하고 사랑하고 주님 우는 자의 위로자가 되고 가난한 자의 친구가 되어지길 원하오니 주님 나를 통하여서 긍휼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그러하셨듯 주님을 향한 나의 마음, 그 돌밭길을 천성을 향해 주님, 내가 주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걸어나가길 원하옵니다. 아버지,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결단하고 예배가 마치고 문을 나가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복음을 증거하고 말씀을 증거하고 사랑을 증거하는 주님의 사자로서 삶을 살아나가길 원하오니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더럽고 추악한 사탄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통해 주님 이 인천, 우리 한국, 나아가 세계 열방 족속 가운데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의 눈, 주님 내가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향기를 전하는 자로서 삶을 살아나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지식과 총명과 명철함과 지혜를 더하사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주님의 모든 사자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채우는교회 성도님들 심령 심령 한가운데 주님께서 동행하사 한 주간 삶을 살아나갈 때 늘 승리의 자리에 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예배를 주님께 온전히 맡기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처럼 부른 찬양의 고백처럼 주님과 동행하는 자 되어 주님 마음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을 본받아 내가 주님을 바로 알고 낮아져서 나를 통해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삶 가운데 거하길 원하오니 아버지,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 결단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예배가 마친 후 아버지 돌아가는 발걸음부터 시작되는 사탄과의 싸움에서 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고, 한 주간 삶을 살아내갈 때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삶의 예배자로서 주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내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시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함으로 예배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